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Katalina English의 영어강사 황예인입니다. 네, 오늘도 우리 생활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표현들 dialogue로 하나하나 확인해 볼 건데요. 오늘 이십사 강에서는요, 충고의 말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충고요. 너는 뭐뭐 해야 될걸, 뭐뭐 하는 게 좋을걸, 뭐뭐 해야 합니다 라고 말하는 것이죠. You should take advantage of it. 자, take advantage of라는 것은요, 무엇 무엇의 이, 이윤을 가져가다, 즉 이득하다. 그죠? 이윤을 얻다의 의미가 되겠네요. 즉 그것에서 너가 take advantage 해야 된다. 그 좋은 점을 advantage 가져가야 된다. It looks like she took advantage of you. 근데 너 이미 어때? 그녀가 네 거 뺏은 것 같은데 라고 말합니다. I think it would be to your advantage to accept. 자, to accept 하는 것이 무엇 하는 것이 받아들이는 것이 어떻게 할 거래요? 너에게 advantage, 유리할 거라고 생각해. I think it would be to your advantage to accept. Keep your shirt on. Keep your shirt on. I'll fix it sooner or later. 자, 여기서 keep your shirt on. 한마디로 우리가 으이씨 하면 어때? 셔츠 쫙 벗잖아요. 한마디로 너 셔츠 그냥 입고 있어. 그냥 그대로 있어봐. 그대로 참고 있어봐. 어떻게 할 거야? I'll fix it sooner or later. 조만간 고쳐놓을게 라는 표현입니다. Be careful. 조심해. Watch out. 조심해요. Watch your step. 너 발 조심해라. Why don't you stop saying bad words? 어떤 사람이 계속 비아냥거리고 계속 뒷담화하고 계속 나쁜 말만 하는 사람 앞에서 뭐라고, 뭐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Why don't you stop saying bad words? 또는요, Why don't you stop saying like that? 그렇게 말하고 좀 멈추면 안 돼? Stop saying like that. 이렇게 말씀하시면 돼요. Don't lose your temper. Whoa, whoa, calm down. Don't lose your temper. 화내지 마. 라는 표현이죠. Don't carry a joke too far. 자, 농담을 하는데 너무 농담이 짜증날 때 있잖아요, 여러분. 그때 뭐라고 말해요? Stop it. Don't carry a joke too far. 조크를 좀 넘어서면 그것은 너무 과한 상처가 되겠죠. 즉, 너 농담을 너무 멀리, 너무 심하게 하지 마 라는 뜻입니다. That's not nice. 음, 별로 안 좋아. 하지 마세요. You shouldn't do this. 이러면 안 돼요. Don't take it serious. 어, 저 농담이었어요. Don't take it serious. 진담으로 받아들이지 마세요. Please don't bother. 개의치 마십시오 라는 표현입니다. 자, 여기 지금 슬라이드에 있는 표현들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쵸? 굉장히 많이 쓰이니까요. 여러분 꼭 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에 볼게요. Don't be afraid of making mistakes. 이것도 진짜 중요해요. 왜, 왜냐면 여러분들은 요즘 뭐 되게 실수하거나 어떤 잘못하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두려움이 많죠. 하지만 어때요? Don't be afraid. 그쵸? Don't be afraid of ing. 무엇 무엇 하는 것을 어때요? 두려워하지 말아요. Don't stand on ceremony. 자, ceremony 뭐예요? 세레모니죠? 그런 격식 따위는 따지지 말라라는 표현을 don't stand on ceremony인데요. 이거는 솔직히 우리가 좀 잘 익히기 어렵긴 합니다. 한번 들어보시고요.
Don't ask for trouble. 그죠? Ask for trouble. 문제 만들지 마라. 쓸데없는 짓 하지 마라 라는 표현입니다. I'm telling you, it's not good. It's not going to work. 자, I'm telling you 이런 표현은요. 단언컨대 음, 내가 한마디 하겠는데 it's not gonna work. 안 될 거야 라고 말합니다. Don't let me down. Let me down. 나를 꾹꾹 눌러 밟는 거예요. 그 한마디로 나를 실망시키지 마세요. 아, 저를 낙담시키지 마세요. 저한테 좌절시키지 마세요. 나를 실망시키지 마세요. Don't let me down 이라고 말하면 되겠죠. Keep your eye on him. 그를 잘 어때요? Keep on, keep your eye on him. 잘 지켜봐라. Don't get into bad ceremony. 자, 나쁜 친구들을 아, good, bad company. 죄송합니다. Don't get into bad company. 여러분 있잖아요. Company라는 단어가 회사라는 뜻이지만요. 실제로는 동료 혹은 친구라는 의미가 강해요. 자, 동료와 친구라는 의미가 있으니까요. 꼭 기억해 주시고요. Company 대신에 우리가 쓸 수 있는 표현은요. Companion 혹은 partner. 그렇죠? Partner 또는 friends가 되겠네요. 이렇게 같이 다니는 사람들에 대한 단어들도 꼭 좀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을 볼게요. Keep that in mind. 기, 잊지 말고 기억해. Keep that in mind. Do it if you see fit. 너한테 맞는 것 같으면 해라. Do it if you see fit. 간단합니다. Don't be too hard on him. 그에게 너무 심하게 대하지 마세요. Don't bother to get up. 일부러 일어나실 것까지는 없습니다. 앉아 계세요. Pocket your pride. Pocket your pride. 자존심을 버려라. 자존심을 내려놔라. 그죠? 여러분, 자존심은 네, 조, 줄일수록 좋고요. 자존감은 높일수록 좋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자신감이 높은 건 좋지만 자만감은 높을수록 안 좋겠죠? 네, 다 기억해 주시고요. Don't count on me. Count on me 라는 것은 나만 믿어. Bet on me. Count on me. I'll do it. 하지만 don't count on me. 야, 나 믿지 마. 나, 나 못 믿으래야. 믿지 마. 라는 표현입니다. Take a gander at this. 이것 좀 보세요. You should not cut classes. Cut classes 즉 뭐예요? 수업 빼먹지 말아라 라는 뜻입니다. Don't stand in my way. 자, 내 길에서 서 있지 마 라는 뜻이죠. 직역을 하면 내 길에 서 있지 마 라는 거니까 한마디로 나를 방해하지 마 라는 거예요. Please keep it under your hat. Under your hat. 여러분, 모자를 쓰고 있는데요. 모자를 벗고 그 안에다가 뭘 놓고 다시 모자를 써요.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한마디로 비밀이라는 뜻입니다. 즉, please keep it under your hat. 뭐예요? 모자 밑에 깔아줘. 뭐예요? 비밀로 해줘 라는 뜻이죠. Keep it to yourself. 너 혼자 안에만 keep it 해. 남들에게 말하지 마 라는 표현이에요. Don't let the cat out of the bag. 그죠? 고양이가 가방 안에 있어요. 안 보입니다. 하지만 고양이를 끄집어내서 놓지 말아라는 거예요. 그죠? Let's keep it secret. 비밀로 하자. 이 문장들은 다 비밀에 관한 내용입니다. 간단했고요. I must work hard to make up for lost time. Make up 밑줄 자, 보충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성분들 화장하는 거 메이크업이라 하잖아요. 얼굴에 그 단점들을, 결점들을 보완해준다는 의미로 원래 make up이 사용이 된 거예요. 다 보충이고요. 대학교에서 우리가 보충, 보충 시험 이런 거 우리가 다 make up test라 그래요. Make up test, make up score, make up 뭐, make up classes 다 make up은 보충이라는 뜻입니다. Calm down, cool it, 진정해라는 뜻이고요. All you have to do is stay where you are. All you have to do is 밑줄. 자, 이 표현 엄청 많이 쓰여요. 네가 해야 될 거는 뭐냐면 stay where you are. 네 있는 곳에 그 자리에서 얼음! 이란 뜻입니다. Take a close look. 자세히 보세요. So tell me more, tell me more, tell me more. So what's the next? What's the next? 우리 왜 학교 다닐 때요. 선생님들에게 첫사랑 얘기해달라 그러고 선생님이 딱 중요한 데서 끊죠. 그래서 라고 끊을 때 우리 뭐라 그래요? 더 말해주세요 선생님. 그래서 그 뒤가 뭐라고요? So tell me more, tell me more 이라는 표현 써주면 되겠습니다. 간단했습니다 여러분. 그죠? 간단하게 표현 확인해 보았고요. 여러분 점점 우리가 구어체적인 표현들을 많이 보는 만큼 그만큼 여러분도 구어체니까 여러분의 입에 붙을 수 있도록 꼼꼼하게 트레이닝하고 또 트레이닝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그러면요 오늘 수업 여기까지고요. 예스 보스 철저히 해주시고요. 우린 또 다음 시간에 다음 강의에서 만나보도록 할게요.